지게차 전복사고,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충북 청주 과적된 폐기물을 싣고 방향을 틀던 지게차가 중심을 잃고 전도되었습니다. 안전벨트는 매어져 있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성주 불규칙한 지면에서의 작업 중 작은 요철에 지게차가 쓰러져 운전자가 사망하였습니다. 소형 지게차 더 위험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미 급회전 중 바닥장애물에 휠이 걸리며 지게차가 전복되어 운전자는 밖으로 튕겨나와 차량에 깔렸습니다. 지게차 전복사고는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. 안전벨트, 타이어 상태, 브레이크 점검만 했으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브레이크가 점검되지 않으면 지게차는 급정지 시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. 타이어의 공기압이 불균형하거나 마모가 심하면 지게차는 평지에서도 쉽게 기울 수 있습니다. 전복사고에서 생존 확률을 결정하는 것은 단 하나, 운전자의 안전벨트 착용 여부입니다. 정품 타이어, 브레이크 부품, 안전벨트를 통해 전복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. 전복사고 방지를 위한 정품 타이어, 브레이크 부품, 안전벨트 등은 두산성심센터에서 문의하고 구매하세요.